오늘 막방 기념이니까 큐 앤 에이를 한번 궁금한 것도 괜찮고, 오늘은 우리 Starry Night을 어제 보여드렸으니까
큐 앤 에이 궁금한 거
Push Your Love?
Push Your Love.
Push Your Love?
오, 좋아요.
좋아요. 한번 Push Your Love 보여줄게요.
Push Your Love.
바로 할까요?
아, 조금 이따.
어, 좀, 좀 이따.
네, 천천히. 언니 시간은 좀 있으니.
서브웨이 pick 궁금한데요.
서브웨이 pick이요?
하나웨이? 하나웨이 pick?
하나웨이.
하나웨이.
어서 오세요. 음, 먼저 저의 pick은 어 그거 뭐였죠? 언니가 맨날 먹는 거 있잖아요.
아, 제가 추천해줬던 치킨 아보카도 베이컨.
아보카도 있는 네, 치킨 아보카도 베이컨.
아보카도.
진짜 맛있어요. 아보카도 girl이거든요, 제가.
맞아요.
이 팀에서 저는 아보카도를 맡고 있습니다.
근데 나는 예원이랑 입맛이 맞으면서도
안 맞아요?
가끔씩 안 맞아요.
네. 아보카도랑 피칸?
피스타치오.
아, 피스타치오.
네.
어, 제가 진짜 못 먹는 친구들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음.
맛있어요.
근데 요즘 그래도
근데 지금 오늘 저녁도 예원이랑 먹어요. 참 이상하죠?
그러니까 좀 아이러니하죠.
아, 오늘 저희 뭐 먹느냐면요, 고기 먹어요.
어, 맞아요.
저희 둘은 오늘 고기 먹고요.
고기.
그래서 서브웨이 pick. 네, 서브웨이 pick.
육회.
저는 사실 처음에 그 한국 오기 전에 서브웨이를 아예 안 먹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패스트푸드를 아예 안 먹고 그래가지고 그 서브웨이도 별로 음, 좀 그랬는데 한국 와서 그 히나 언니가 서브웨이를 한 입을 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서브웨이 이렇게 맛있었나 생각할 정도로 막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다시 시키고 오늘도 사실 그거 먹으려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heavy할까봐 좀 자제했습니다.
자제하는 여자.
저, 저 오늘 해리포터예요.
오늘 근데 서브웨이 pick.
오, 너무 잘 어울린다.
근데 솔직히 내 pick 맛있었잖아.
진짜 맛있어요.
어, 알려줘요, 알려줘요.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언니 진짜
일단 여러분 치즈가 굳어야 돼요. 서브웨이.
굳어요?
네, 굳어야 맛있어요.
진짜요?
제가 먹는 방식은 그래서 저는 어, 일단 데워달라고 여쭤보시잖아요.
헐.
데워달라고 하고 삼십 분 방치해야 됩니다. 그러면 피자, 치킨 식으면 맛있는 거 아시죠? 서브웨이도 똑같아요, 여러분. 한번 삼십 분만 기다렸다 드셔보세요.
그리고 그 전 데리야끼 치킨? 그거랑 그거 소스는 무조건 어, 데리야끼 소스, ranch 소스, 그리고 sweet chili 소스, 그리고 허니 머스타드 이렇게 네 개 하거든요. 좀 많이 하죠. 그냥 소스 맛으로 먹어요, 저는. 네. 근데 맛있었지 진짜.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너무 너무 맛있어요.
<laughs> 뭐야 오늘 어 이거 이거 이름 알아?
어, 잠시만.
이거 핑 진짜 이름 많은 거 알아?
뭐요? 네.
응? 도아핑? 도라핑?
도라핑? 귀여워. 뭐야?
요가핑.
요가핑?
아, 요거트 만드는 핑 핑인가?
아, 요, 요, 요가핑?
요거핑.
아, 요가핑? 귀엽다.
나도 나 하츄핑 너무 귀여워.
어, 하츄핑 너무 귀엽다.
맞아요.
아, 너무 귀여워.
아, 좋아하는 놀이기구.
롤러코스터요.
전 바이킹.
아, 바이킹.
바이킹.
저는 롤러코스터. 무조건.
아, 롤러코스터 티익스프레스.
아,
진짜 좋아해요.
저 드롭 좋아해요.
저 못타요, 드롭.
어, 저도 못해요.
무서워서.
아, 저희 이렇게 맞고.
맞아요.
그, 아, 하나 언니랑 언니. 언니가
샤넬 언니였나?
샤넬 언니.
나? 샤넬 언니.
놀이동산.
놀이기구.
잘 타죠?
어떤 거
아, 어, 진짜 잘 타요. 저 진짜 잘 타요.
아,
맞아요.
저 디즈니 한번 디즈니랜드 가서 다 탔거든요.
와우. 다 탔거든요? 점점점.
아니, 갑자기 너 나의 해리포터에 너무 취했어 지금.
잘 어울린다.
아니 너무 좋아요. 아 진짜 지금 꿈이거든요. 이거. <laughs> 꿈 이뤘어.
귀여워.
이거 입는 게 꿈이었어요.
대박. 저는 자러 가요, 여러분.
아우.
어?
하나 좀 자러 가야 돼.
어, 근데 왜 이렇게 예쁘죠? 뭔가, 뭔가 너무 의상이랑 잘 어울려.
어, 너무 예쁜데? 잘 어울려.
그쵸? 오늘 의상이랑 좀
오, 치마랑 잘 어울린다.
안 벗어야겠다.
샤넬 언니.
네.
저기 질문이 있습니다.
아, 샤넬아.
유니버설
유니버설 해리포터 가봤어요. 저 가봤어요. 저, 저 거기에 완드도 있거든요.
어구,
헤르미온 완드도 샀고 그 거기에 마법도 해봤고 마셨죠. 루, 그, 아 뭐였지? 이름 butterbeer 마셔봤어요. 진짜 뭐 여러분 만약에 그 해리포터 월드 갈 수 있으면 butterbeer 꼭이에요. 꼭 꼭 꼭 필수예요. 마셔야 돼요.
아, 마시는 거예요?
네.
버터비어.
근데 진짜 비어 아니고 진짜 달달해요.
아, 아 지, 진짜 비어 아니고 이름이 비어예요?
네, 맞아요.
오.
버터비어.
그럼 우리 멤버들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진짜 맛있어요. 맞아요.
오.
진짜 맛있어요. 진짜 필수예요.
그럼 저희 버터비어 먹으러 가, 어머, 지금 동생 라인기로 좀 찍고 있는데
알죠?
저희
어떡해?
아, 그럼 저희가 저희가 할까요?
토끼즈고 토끼즈예요, 토끼.
퀴즈예요.
아, 네네.
아니 저희 언니 언니들 저희 토끼여가지고 셋 다.
아, 네네네.
한번 토끼즈를 찍어봤어요.
네.
해보세요. 토끼즈.
네, 토끼, 토끼들.
하나, 둘, 셋.
<laughs> 아니야.
강정.
귀엽게 해줘. 그래, 잘했어.
깡통. 어.
아, 인생 영화.
인생 영화?
아, 난 있어.
저도 있어요. 한 명씩 말해볼까요?
너부터.
저는
아, 저, <laughs> 이거 너무 무섭다. <laughs> 너부터.
저는 샤넬 언니랑 같이 봤던 영화인데요. 라라랜드.
이거 티엠아이인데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거든요. 저랑 보기 전에.
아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한번 그 영화관 가서 그때 개, 개재봉하고 재, 재개봉하고
제, 재개봉해서
맞아요.
있어서 간, 보러 갔는데 눈 그래서 막 아 진짜 재밌는지 모르겠다. 근데 눈 가장 많이 울었어요. <laughs> 가장 많이 울었어요.
아, 울었어?
울, 울고 끝나고 엄청 울면서
근데 저희 다 울었어요.
아, 같이 봤어?
인생 영화 됐어요. 이렇게 하면서요.
진짜 봤어?
언니 덕분에 재밌게
알죠, 여러분?
샤넬 방해.
봤어요.
아, 방에 그렇구나.
<laughs>
방해.
강제 시청했구나.
방해.
저의 인생 영화는 두구두구 인사이드 아웃입니다.
네.
아, 최근에 나왔었잖아요.
그 영화 맞아요. 최근에 투가 나와서 그거 저는 그 그걸로 나왔을 극장에서 못 봤어요, 그거를.
봤어요? 열심히 연습을 했죠.
집에서 <laughs> 그쵸, 열심히 연습하고 집에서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너무 재밌게 보고 또 엄청 울었어요. 저도 그 영화 보고.
맞아요.
진짜 추천합니다. 꼭 다들 보세요.
어, 오,
What we gonna do now?
한양 한양
한양.
한양대.
아니야. 아, 저희 대학 축제 진짜
아, 가보고
어, 너무 가고
너무 가고
싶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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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가보고 싶어요.
재밌겠다.
이 대학생인 분들이 있나요, 혹시?
어,
네, 있어요.
뭐 하는데요?
어, 어디?
와!
아,
와!
한양대시구나. 근데 이제 앞으로 대학생이 될 친구들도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 아직 고등이.
아, 입시하는 팬분들도
입시완시.
입시하시는 분.
계셔가지고.
어, 제가
화이팅!
입시하는 분들 제 친구예요.
음.
저랑 친구예요. 지금 고삼이거든요.
음. 그러네. 너 고삼이구나.
네.
<laughs> 언니!
네.
맞네, 맞네.
전 고이예요.
와, 그러네.
아, 귀여워.
<laughs> 조기 입학한 거야, 테나야?
수능 보나?
수, 저 수능 봐요.
내년에.
보, 보나? 테나는?
아, 테나는 안 보나?
봐요.
글쎄요.
테나 보나요, 수능?
봐요.
수능 보나요, 테나?
저 봐요.
어떻게 알아?
<laughs> 들어오자마자.
아, 공부.
그러면 그런 거 있던데. 아침에 막 도시락 싸주고.
아, 맞아요.
아니면 하-
수능 아침.
그냥 도시락을 싸주는 게 좋은 거죠. 그럼 우리 하나가 싸주면 되겠다.
네. 어.
오, 딱이다,
그때
아직까지도
딱이다.
하나 도시락 먹고 싶어 했잖아.
오케이. 좋아요. 당연히 써줄 수 있지.
그래서
메뉴 말해.
Push Your Love를 노래를 살짝쿵 크게
<laughs>
해볼까요?
어, 좋아요.
틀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보여줄까요?
Push your love.
Push Your Love. 그래도 마지막인데, 그쵸, 여러분?
그래서 언니 이거 너무, 너무 찰떡인데요?
막방인데. 아, Push Your Love랑?
아니 그 언니.
Why can't you just say it?
팬사 버전.